안녕하세요. 결혼 삼 년차 맞벌이 부부입니다. 남편은 삼형제 중 둘째이고 삼형제가 모두 결혼한 상태입니다. 사실 결혼 초부터 뭔가 싸한 느낌이 있었지만 당시에는 긴가민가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시어머니가 자꾸 저를 차별하시더군요. 위아래 형님 동서와 저를요. 예를 들면 잡채를 만들어주시면 좋은 건 다 양쪽에 나눠주고 저는 당면 없이 야채만 수북하게 넣어주십니다. 그거 아시죠? 당면을 다 빼고 난 후 찌끄레기처럼 남아있는 야채요. 딱 그런 걸 주십니다. 거기다 같이 밥 먹으면 저만 찬밥 주는 건 기본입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면 형님 동서에 비해 시댁에 소홀한 건 아닌가 싶으시겠지만 어머님 생활비를 각 집마다 삼분의 일씩 나눠서 드리고 있습니다. 거기다 저는 실비 및 보험료를 이십 정도 내드리고 있고 형님네는 통신, 전기세, 막내는 다른 공과금을 조금 내고 있습니다. 물론 행사가 있을 때마다 가서 음식하는 걸 도와드리기도 했었고요. 그런데 저만 유난히 싫어하십니다. 사실 처음에는 싫어한다 해도 그러려니 하며 지냈습니다. 그런데 제 생일에 떡집에서 떨이로 파는 떡 하나를 던져주시더라고요. 생일이니 먹으라고 하면서요. 그래놓고는 형님과 동서 생일에는 미역국을 끓여주시고 케이크도 사와서 촛불을 불더라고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제 마음을 정말 많이 상하게 했습니다. 해서 그 이후 시댁에 보내드리고 있던 보험료를 남편 용돈에서 나가게 하고 저는 이런 한 푼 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친정에 가서 남편에게 찬밥을 주며 찌끄레기 먹으라고 던져줬네요. 그걸 보고 친정 부모님께서 깜짝 놀라며 사위한테 왜 그러냐 하고 뭐라 하시기에 그간 있었던 일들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시댁 가면 저는 누렇게 뜬 찬밥을 주시고 고기 한 점 먹을 때에도 눈치를 본다고요. 형님이나 동서는 금방 한 새 밥을 내주고 많이 먹으라 하시는데 저한테만 그러신다고요. 그 말에 저희 부모님이 예민하게 굴지 마라 하시기에 그간 제가 먹었던 밥 사진 찍은 걸 보여드렸습니다.
그걸 보고 친정 부모님도 노발대발하셨고 이후 남편을 안 챙깁니다. 오히려 눈칫밥을 먹이고 있죠. 정말 어이가 없는 건 남편놈이 그걸 시댁에 일렀다는 겁니다. 지 마누라가 혼자 누렇게 뜬 밥을 먹고 있을 때 아무 말 없이 지 입에 처넣기 바쁘더니 정작 지가 당해보니 기분이 나빴나 보더라고요. 아무튼 그 말에 시어머니가 노발대발하며 싸가지가 있네 없네 하고 난리가 나셨더라고요. 막말까지 해가며 계속 난리를 치시기에 참다 참다 결국 폭발해서 질러버렸습니다. 저는 시댁에 가서 제가 받은 만큼 신랑한테 해주는 건데 왜 그러세요? 그렇게 따지자면 그럼 어머님 싸가지는요? 하면서요. 그랬더니 뒷목을 잡고 넘어가니 많이 하며 쌩 난리가 났습니다. 말 그대로 온 집안이 뒤집어졌고 난리도 그런 난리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이후 남편이 이혼하자 하기에 어차피 이혼할 생각으로 질렀던 터라 그래, 잘됐다. 아이 없을 때 이혼하자 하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정신나간 인간이 매정 안에 남자가 있네 없네 하며 개소리를 하더라고요. 너무 빡쳐서 내가 먹는 걸로 차별당하고 서럽다고 했을 때 네가 뭐라고 했는지 생각해. 어디서 개소리를 지껄여? 이혼 서류 써서 가져와. 하고 대판 싸웠습니다. 이후 친정에도 이혼하겠다 말씀드렸고 부모님께서는 그런 취급 당할 거면 그냥 이혼하라며 적극 찬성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큰소리치며 이혼하자더니 제 반응에 깨갱한 건지 서류를 안 가져온 지 삼 주가 지났네요. 그러고는 어제 다음 주말에 있을 시어머니 생신에 시댁에 가자고 뻔뻔하게 말하는데 어이가 없었습니다. 해서 닥치고 서류나 가져와 하고 말했더니 시댁으로 도망갔네요. 시댁이 차로 이십 분 거리라 가깝거든요. 아무튼 남편이 카톡으로 제가 너무하다 하는데 어디가 너무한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진짜 너무한 게 있다면 말 좀 해주세요. 맞벌이하며 대출 같이 갚고 집안일까지 다 했는데 제가 너무한가요? 일하고 퇴근한 며느리가 시댁에 갔는데 밥 먹으라며 누렇게 뜬 찬밥 주는 게 더 너무하지 않나요? 신내나기 직전에 반찬을 음식 버리듯 주는 게 더 너무한 거 아닌가요? 며느리 차별하며 찬밥 취급하는 시어머니나 와이프 편은 들어주지 못할 망정 개소리나 해대는 남편이나 더는 꼴보기 싫어 이혼할 겁니다. 내일 제가 서류 가져와서 작성하려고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진짜 궁금한 게 시댁에서 그런 대접을 받으면서 도대체 왜 가는 거죠? 제가 결혼을 안 했다면 결혼하면 다 저렇게 되나 하고 생각이라도 하겠지만 결혼 칠 년 차라 더 이해가 안 됩니다. 시댁에서 저런 대접을 받으면 밥상 뒤집어 엎어버리고 다시는 안 갈 것 같아서요. 쓰니뿐만 아니라 부조리한 일을 당하고 진짜 거지 같은 대접을 당해도 시댁에 꾸역꾸역 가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이유가 뭔가요? 정말 궁금해서 물어봅니다. 두 번째, 친정에서 그 정신 나간 놈을 가만히 놔두나요? 모을 수 있는 증거와 밥사진 찍으신 것까지 최대한 다 모아두시고 남편이 너무하다고 개소리하면 톡이나 문자로 대화하면서 살살 약 올리는 말을 하세요. 모욕적인 언사나 협박조가 나오면 그것 역시 증거로 지참하여 협의 말고 소송으로 가세요. 위자료는 시어머니한테도 같이 청구하시고요. 세 번째, 이혼 안 해주면 소송 걸어요. 증거 싹 다 모아서요. 저런 마귀 할망구를 저승사자는 왜 안 데려가는 걸까요? 아들과 함께 데려가야 하는데. 쓰니 힘내세요. 네 번째, 시어머니가 문제가 아니고 남편 문제예요. 아들이 자기 아내를 생각해서 단호하게 커트했다면 시어머니도 며느리한테 함부로 못합니다. 자기 가정도 못 지키는 남자는 결혼 안 하고 부모 그늘에서 계속 사는 게 맞아요. 시어머니한테 위자료 받고 돌려주세요. 다섯 번째, 이혼하자 하면 아이고 서방님 잘못했습니다. 이럴 줄 알았나? 다른 것도 아니고 먹는 걸로 그러는 집구석이랑은 상종을 말아야 합니다. 님 나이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못해도 사오십 년을 그 남자와 시가랑 살아야 하는데 애 없으면 후딱 갈라서세요. 대출도 같이 갚는다는 걸 보면 남편이 집도 못 해온 것 같은데 님이 능력 있으니 빚 갚는 것 같은데 차라리 혼자 마음 편하게 사세요. 여섯 번째, 주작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 아는 분도 이렇게 당하신 적이 있습니다. 남편 며느리 똑같은 직장의 같은 급 공무원이에요. 둘 다 급수도 높고 월급도 많이 받고요. 근데 며느리가 시댁만 가면 찬밥에다 먹다 남은 반찬을 주고 아들은 새밥에 새로운 반찬을 준다 하더라고요. 이런 시어머니 은근히 많이 있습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